남았어.
그러면 잔을 하나씩 들.
저기요. 같이 오세요.
자, 한 잔씩 드시고.
또 어디 가셨어?
이 건배사는 예쁜 사모님이 해주세요.
건배사는 우리 한성진 집사님.
아니,
네네네, 해주세요.
그래, 당신이 해 그냥.
네.
이거 하나 이거.
자, 메리 크리스마스. 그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는 정말 희년 되시길 바랍니다.
아멘.
네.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, 나는 반이 더 걱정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
예쁜 비비도 한번 부딪히자. 정사님하고.